여기 보면 패스가 0.5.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 요런 게 지금 패스가 그래도 많이 좋아지신 건데, 몇 번 아이언이세요? 7번으로 갈게요. 7번 아이언 먼저 이렇게 가보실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 패스랑 앵글이에요. 패스랑. 그래야지 공 구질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는 패스, 그리고 그때 페이스가 어딜 보고 있나, 임팩 순간에 요걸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얘네 둘을. 지금 인아웃이 조금 심하게 나오셔서 스윙 릴리스를 해주시면 해줄수록 이제 왼쪽으로 가는 볼이 많이 나오죠. 드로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적당히 일관성 있게 나와야 돼요. 패스로 따지면 3도 안쪽에서 페이스 앵글은 3도에서 보통 0에서 1, 2, 2.9, 3 안쪽까지 들어올 수 있게. 그래야지 일관성 있는 드로우 구질이 만들어져요. 그렇게 안 되면 안 돼요. 아, 이게 빛이 좀 저기구나. 여기가 조명이 약해서. 지금 보시면 로테이션을 못 가지고 가시는 게 되게 많이 보이죠. 이게 왜냐면 로테이션을 하면 할수록 채가 앵글이, 페이스 앵글이 닫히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가진 힘에 비해서 릴리스를 제대로 못 해주는 거죠. <clears throat> 궤도를 바꾸거나 이러기에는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궤도를 바꾸는 것보다는 살짝 느낌만 바꿔주는 느낌이 좋아요. 지금 여기 계속 보시면 5도, 4도 막 이렇게 움직이니까 공 새 공 쳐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들어오면 나쁘진 않아요. 일관성 있게 나오면. 지금 여기 탈착군이 여기 쏠리고 있으니까 살짝 우측 보고. 근데 문제는 한 방 나왔을 때가 문제인 거지. 우측으로 가는 건 괜찮은데 한 방 나오면 왼쪽 위험하니까.
어떠세요? 그립은 어제 약간 그 느낌으로 가시는 거예요? 오른손?
오른손만.
오른손만? <clears throat> 오른손 그립만. 어제 그립을 조금 수정했는데 작은 왼손 그립은 조금 바꾸기가 힘들어서 오른손 그립을 조금 바꿨거든요. 오케이. 페이스 앵글은 괜찮은데 이게 사실상 어택 앵글 값도 너무 높은 거고 스피드가 안 올라와요. 7번 아이언 치고는. 휘둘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인위적으로 휘두르는 게 아니라 풀어지게끔. 지금도 꽉 잡고 가는 거예요. 왜냐면 풀면 헤드가 닫혀버리니까. 근데 뭐 보시면 아시지만 이 정도 드로우는 문제되진 않아요.
윤 대통령 단체
5도, 5.2도, 7도, 0.7도. 일관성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른쪽 왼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관성이 중요한 거예요, 골프는. 일관성 있게. 항상 똑바로 칠 수는 없어요, 골프는. 근데 일관성 있게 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립을 조금은 바꾸고, 오른손 그립도 이렇게 훅 그립, 밑으로 가 있으면 훅 그립이잖아요. 어제 이렇게 약간 뉴트럴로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로테이션이 조금 덜 돌아가게끔. 근데 저런 드로우는 좋지, 지금. 이거 한번 보실까요? 7번. 통계를 한번 보시면, 이게 지금 7번 아이언이거든요. 평균. 여기 클럽 패스 보시면은, 여기 5.5에 뭐 0.6, 앵글은 2.0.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가니까는 평균 값이니까 드로우가 이렇게 드로우, 살짝 이쪽에서 이렇게 출발하는 드로우. 그럼 제가 볼 때 이거보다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제는 아까 전에도 조금 초반에는 막 7도 넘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까 보면 6도 이런 거 좀 덜하고 앵글 닫히고, 이거 말고 이런 거. 어떤 게 이제 아까 치실 때 7도 이렇게 넘어간 게 있었는데 지금 보면 전반적으로 요 정도 들어오면 지금 공이 약간 dimple이 없는 공이라 새 공 치시면 제가 볼 때 드로우 양이 훨씬 여기로 쏠릴 것 같아요. 여기로 계속.
어택 앵글도 어제보다는 훨씬 더 조금 괜찮고. 근데 이제 아쉬운 건 어쨌든 스피드를 못 올리잖아요. 올리면 다치니까. 그거는 장기적으로 조금 고치면 좋긴 좋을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천천히 조금씩 돌려가지고, 네, 조금씩 돌리면 나쁘시진 않을 것 같아요. 좀 이따 이제 드라이버도 한번 체크하고. 드라이버는 좋잖아요. 드라이버는 살짝 들어오고 그냥 나시니까. 이렇게 이제 드라이버로 체크해서 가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롱 하신 분들이나 너무 뉴트럴이나, 뉴트럴 아니라 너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슬라이스 그립 잡으시는 분들은 괜찮아요. 거기서 이제 뭐 보상값을 찾아서 일관성을 만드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주니어 선수들을 가르칠 때 그렇게 안 그러죠. 왜냐, 뭐 25, 4, 5년을 넘게 그렇게 쳤는데 그거 어떻게 갑자기 바꿔, 그죠? 그럼 공 못 쳐, 아예. 그게 자리 잡으려면 4년은 그렇게 4, 5년은 연습해야 되는데 쉽지 않지. 나이스 드로우. 아, 예쁘다, 드로우. 거리도 조금 정타가 좀 들어왔는데 107.9마일. 앵글 지금 드로우 예쁘게 잘 났어요. 페이스 앵글 마이너스 0.1도. 클럽 패스는 안 찍혔어요. 이 빛이 부족해, 지금 여기. 얘는 빛이 있어야지 공을 레이더로 조금 더 찾아 들어가는데 낮에 찍었어야 되는데 조금 늦게 왔어요, 우리가. 이런 거는 조금 다쳤지, 헤드가. 그럼 이제 지금 같은 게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왼쪽으로. 지금 왼쪽으로 가는 양이 30야드 이상 왼쪽으로 휘었으니까 뭐 그냥 10% 빼도 돼요. 그럼 27m가 왼쪽으로 휘어져 버린 거니까 위험할 수 있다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건 계속 왼쪽으로 가면 돼. 나이스. 이런 푸시 드로우 좋아요. 푸시 드로우 좋아. 0.9에 클럽 패스는 안 찍혀. 그러니까 이렇게 드로우 갔다가 가운데로 들어오잖아요. 좋아요. 나이스 샷. 아, 예쁘다. 이 카메라 나올 것 같은데.
오른손만 하여튼 그렇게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택 앵글 값이 조금 더 나와야 돼요. 그거 이제 척추 기울기라든가 이런 거 셋업을 조금 바꿔놓고. 네. 네. 지금 정도는 어택 앵글 값이 나오셔야 돼요. 나이스. 아까 전에 다이나믹 로프트나 이런 게 스핀 레이트 이게 높잖아요. 백스핀 양이. 결국에는 요거 지금 찍히진 않았는데 어택 앵글 값이 어제처럼 거의 마이너스 한 1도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도 2, 3도, 2도, 3도는 나와줘야 돼요. 여기부터 들어가면 이런 거. 처음에 조금 잘못 맞았던 거고. 이런 거 보면 이제 앵글 값이 괜찮게 나온 거거든요.
이거 빼놓고 괜찮나?
괜찮아요. 어제 오른손 그립 조금 하시고, 근데 각 세팅 하셔갖고 어택 앵글 값 조금만 올렸으면 좋겠어요. 올라가는 각만 조금만 더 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와이프가 보내줬는데 무안공항에서 참변이 일어났더라고요. 아, 애도를 빕니다. 너무 마음 아픈데. 아이고, 애기들도 있다는데. 네, 근데 지금도 앵글 값이 너무 가팔라요. 그러면 뒤에서 볼 때도 조금 너무 눌려 들어가는 느낌이 많아요.
지금도 아까 높은 건데 내가?
아, 근데 더 하셔야 돼요. 올라왔어요. 백스핀 양도 좋아졌는데 더 하셔야 돼요. 확실히 세인이가 밤에 하는 이유가 있구나. 공이 잘 보이네. 좋아, 공. 보이죠? 쭉 또, 뭐, 파리구나? 날파리 같은 건데. 예쁜 드로우. 예쁜 드로우. 지금 좋아요. 백스핀 양 1400이에요. <laughs>
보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는, 이 공은 그렇게 극단적으로 나올 수 있는데, 우리가 쓰는 3피스, 뭐, 4피스, 5피스는 괜찮죠. 요것도 보면 이제 드로우 볼이잖아요. 드로우.
확실히 이공이랑 느낌이 틀리네.
이렇게 드로우. 지금 적당해요. 2224 백스핀 양.
어때 이거?
그 정도는 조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 양으로. 앵글 값 지금 좋아요. 고개 많이 안 갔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체중 이동 때문에 그러는데 괜찮아요.
살세요.
그래서 옛날에 시작하셨을 때 만약에 한 근 진짜 20년, 26, 7년, 5년 이상 사실 배울 수 있는 환경도 그렇고, 그래도 뭐 언더파 치시는 분 다 쳐요. 응. 그 클럽 챔피언 분들 보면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자, 좋다. 아, nice. Good shot. 지금도 앵글이 조금 가팔라요. 너무 가팔라게 들어와. 조금 더 올라가기. 근데 내가 인위적으로 올리는 게 아니라 축을 약간 뒤에 둔다. 축을 약간 뒤에 둔다.
네, 할아버지랑 할머니 보냈어요.
축을 뒤에. 셋.
1월달에.
지금도 낮게 들어온데
잘 모르겠어요.
나쁘진 않아요.
1월 초는 맞아요.
1.3 어택 앵글. 지금 1.3에 2056. 앵글이 조금 닫혔는데 괜찮아요.
음,
저는 기본적으로 페이드를 치려고 하고 애들도 페이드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아, 나이스 드로우. 아, 나이스 드로우. 그러니까 드로우를 칠 줄 알면 좋죠. 나이스 드로우. 내일 한번 코스에서 플레이를 한번 나인홀 한번 찍어볼게요. 나인홀. 코스에서 찍으면 더 이제 확실하게 보이겠죠. 공은 잘 안 보여도 오전이라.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얘기는 별로 안 중요할 수도 있기 보이시겠지만 중요한 거예요. 너무 많은 걸 바꾸려고 안 하셔도 돼요. 너무 많은 걸 바꾸려고 안 하셔도 돼요. 골프는. 오랫동안 해왔으면 너무 그거 바꾸려고 그러면 치질 못해요, 공을. 그럼 내일 나인을 찍고 나인을 한번 찍어볼게요.